예, 송이의 갈비살을 다져 쌓아서 숯불에 구운 것이라 드시기가 편하시. 취하이옵니다. 아궁이 밑에서 오랫동안 가열된 누런 진흙을 말합니다. 제가 직접 맛을 보았는데 약간 맵고 짠맛이 있었습니다.
재료의 정도로 보아 이것으로 해야겠다. 그냥 골동반과는 다르군. 따뜻하여 그런지 쌀쌀한 날씨에 더할 나위 없.
산딸기 정과이옵니다. 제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 제가 마지막으로 먹여드린 음식이옵니다. 전하께서는 만백성의 어버이십니다. 만백성을 굽어 살펴주시옵소서.
조선 최고의 수라간 궁녀다.